안녕하세요. 그 137회 정보통신기술사 시험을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예, 137회 시험 모두 어땠나요? 느낌이 약간 어려울 수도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공부를 어느 정도 하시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전체적으로 끝까지 모두 쓰신 분들한테는 기회가 있다. 항상 뭐 그렇게 기회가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 4교시까지 제가 쭉 한번 정리해 봤고요. 여러분들이 풀기 어려웠던 것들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해 봤어요. 그 위에 뭐 백색 잡음이라든지 감리원, 뭐 1교시 봤을 때 POE, POE를 기반으로 해서 POC라든지 EOC는 뭐 소설을 쓰면 될 것 같고요. 저궤도 위성, 이더넷 to frame은 약간 어려워서 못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정보통신에 있는 분들은 대강 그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접지 H.266, H.266, H.264, H.265, H.266 이거 다 공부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풀 수 있지 않았을까. 그 다음에 터널의 비상방송도 그렇고요. 1교시는 제가 이제 세부적으로 뒤에서 한 번 더 분석을 할 거고요. 차량용 검지기 12번 문제를 봐서는 차량용 검지기에서 도로 쪽에 근무하시는 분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왜냐면은 뒤에 보면은 4교시에도 보면은 CITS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철도나 도로공사 쪽에 연배가 있는 분이 들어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약간 특징적인 게 제가 AI 관련된 문제가 계속 안 나온다고 했는데 여기 AI로 어쩔 수 없이 하나 내준 것 같아요. AI 신뢰성 인증 개념, 인증 범위 특징 및 점검사항. 이게 저희 카페에서 요거를 이제 시험 보고 올려주신 분이 있는데 요걸 적어줘야 되는 거죠. AI 제품 신뢰성, 특성 및 점검사항에서 투명성, 책무성, 책임성 등등등이 있는데 이거를 어느 정도 소설을 적어줘야 되냐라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답을 쓰는 것보다 AI 개념을 갖고 신뢰성, 인증 범위, 특성별 점검사항, 요 특성별 점검사항을 여러분이 생각나는 소설을 적어주면 되는 거였어요. 이번 시험에서 가장 좀 특색이 되는 게 netconf였죠. 저는 netconf를 못 쓴다라고 하면은 좀 문제가 있었죠. 근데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분들한테는 netconf가 어려웠을 것 같아요. Netconf는 저한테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요. 제가 그 21년도 125회 시험 볼 때 netconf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합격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3교시에 NMS와 SDN을 비교 설명하시오 해서 저는 여기서 이 문제를 풀면서 netconf를 적어줬거든요. netconf를 적어주고 당시에 양기술도 같이 적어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 6번 문제에서 제가 19점인가 아주 높은 점수를 받아서 합격하게 된 중요한 그 시험이었기 때문에 요때도 제가 netconf랑 양을 공부했기 때문에 지금 요 netconf가 어렵다라고 하면은 아직 합격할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netconf 같은 걸 건드려 줬어야지 이제 합격할 수 있는 거고요. 802.1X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하는 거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1교시는 중하 정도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전요 1교시는 풀만했다. 그렇지만 이제 2교시로 가면서 약간 좀 어려워졌다. 이제 들어는 봤는데 쓰기가 애매한 거고요. 3번 같은 문제는 되게 좋은 거였죠. 3교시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철도에 LTE-R과 5G-R이 들어가 있고 뒤에 4교시에도 CITS가 있기 때문에 아, 철도 관련된 사람이 들어갔구나. 그래서 좀 준비를 했었어야 되는, 그러니까 1교시나 2교시 이후에 3교시 때는 철도 관련된 사람이 확실히 들어갔다라는 거를 좀 인지했던 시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외에 FTTH의 OLT, 이건 정보통신 기사 시험에서도 다룬 부분이고요. DVR이라든지 MVR 그것도 다루는 부분인데 감리원 관련돼서도 상주 책임 보고에서 세부적으로 물어볼 수 있죠. 그래서 세부적으로 각각 쓰려다 보니까 시험 보는 중간에는 좀 힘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문제는 이제 4교시였죠. 4교시에서 데이터 검출 오류 원인과 검출 방식에 대해 설명하시오. 요 기본이 있는 분들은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와이파이의 TWT도 이제 어느 정도 공부하는 거고, FSK는 막상 쓰려니까 좀 어려울 수 있었던 거고, 광케이블의 공장시험 반입검사 이것도 그냥 소설을 쓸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 고가용성에서 TCP/IP 관점에서 TCP/IP 계층을 적어주고 그 관점에서 각각 설명하면 되는 거였고, CITS는 다 들어는 봤는데 막상 쓰려니까 어려운데 이건 여러분들이 임의해서 쓰면 됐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문제는 전반적으로 좋았고요. 2교시나 3교시, 4교시는 서술형은 뭐 기본적으로 한 중 정도는 보고 있습니다.
계산 문제가 없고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시험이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세부적인 풀이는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학원에서 공부하시고요. 저도 이번에 제가 학원에서 강의를 했는데 예측했던 게 이제 두 개밖에 안 나와서 상당히 좀 아쉬운 시험이었고, 앞으로 강의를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했던 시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좀 문제가 제가 하루 보는 거는 제가 이렇게 저희 카페에서 조회했을 때 이게 정리된 게 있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이게 다 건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저희 카페에 있는 내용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중하 정도로 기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SD-WAN 보면은 이렇게 많이 볼 수가 있고요. 뭐 감리원 관련돼서도 한번 이제 보면은 감리원 벌칙이라든지 서술형에서 부진공 공정이라든지 감리원 배치 현황 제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정리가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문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철도 쪽에서 MPLS, IPMPLS랑 MPLS랑 이제 많이 얘기됐던 부분이고요. 저궤도 위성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기 보면은 여기 저궤도, 중궤도, 정지궤도 여기 그 LEO에 대해서 많이 정리된 걸 봐서는 많이 다뤘던 그런 부분이죠. 자, 1교시만 간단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1교시 이제 백색 잡음에 대해서 이게 정의 문제가 나왔잖아요. 백색 잡음은 여기 보면은 그 전에도 TVWS 기반으로 해서 시험 문제 나왔고, 백색 잡음 AWGN이라든지 다양한 방식으로 백색 잡음을 물어본 시험이 있었기 때문에 기출에서 공부를 충분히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백색 잡음은 하 정도 보는 거고요. 1교시에도 감리원을 물어봤고 여기 3교시에도 감리원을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1교시에는 그 감리원의 정의와 배치 기준, 3교시에는 좀 더 세부적으로 물어봤기 때문에 아, 철도에서 감리하는 분이 들어가서 시험 문제를 낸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감리원은 저희가 83회부터 계속 꾸준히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당연히 공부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풀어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PoE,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PoE가 나왔는데 POC랑 EOC랑 같이 나왔죠. PoE 부분은 PoE 플러스까지 해서 그 전에부터 계속 나왔기 때문에 PoE를 기반으로 해서 POC나 EOC는 약간의 소설을 적어주면은 그냥 풀만했다. 물론 정확하게 어느 정도 쓰냐가 이제 관건이었죠. 그 다음에 4번 문제, 저궤도 위성, LEO. 저궤도 위성도 최근에 일론 머스크부터 해서 계속 이제 그 시험 문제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궤도 위성도 2000km 이하로 해서 기본적으로 쓰면 되는 부분이었고요. 그다음에 netconf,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netconf는 양하고 같이 좀 풀어줘야 될 부분이고 개념 잡아주면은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데 대부분 손을 못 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더넷 2, 이더넷 2 이런 그림 같은 거 그려줘야 되는 거죠. 이제 목적지
Destination, 송신지, 소스가 되는 거죠.
이더넷 2와 802.3을 비교하면 더 좋았던 그런 시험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그 다음에 7번 접지 저항에 대해서 100옴 이하의 사례, 이거 저희 카페에도 제가 정보통신 기사에도 보면 나오는 부분이고 접지도 저희가 항상 공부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부하시는 분은 쓸 수 있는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H.266은 우리가 H.265를 공부하고 또는 H.264를 공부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풀만한 거였다. 그 다음에 9번 문제, 도로 터널 및 비상방송에서의 정의와 기기 사용 등에 대해서 물어봤는데요. 이런 거 철도에 관련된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고 또는 도로에 관련돼서 이런 걸 많이 공부하기 때문에 철도랑 도로라든지 비상방송으로 해서 저희가 계속 공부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보기엔 풀만했다. 그다음에 802.1X 문제는 802 계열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BG, AN, AC, AX 등등등도 있고요. 15.4 계열도 등 있기 때문에 여기랑 묶어서 공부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802.1X 인증으로 해서 별도로 나온 거는 없었기 때문에 신규지만 이것도 풀만한 문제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 전체적으로 문제를 다루는 건 그렇고요. 그래서 여기 그 11번에 여기 보면은 RTK 문제는 제가 학원에서 한번 강의를 했던 문제인데 제 강의를 뭐 들었던 부분은 뭐 도움이 됐을 것 같고요. 근데 요 RTK를 방송망하고 연결해서 나오니까 약간 방송망하고 좀 변경해서 써야 되는 거고요. 여기 AI 신뢰성 이런 문제가 새롭게 나왔고 AI는 계속 저희가 나오는 걸 예측했기 때문에 소설을 적었으면은 그냥 어느 정도 점수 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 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술형을 끝까지 푼 분들한테는 분명히 합격의 그 기회가 있을 것이고요. 항상 포기하지 말고 푸셨으면 하고요. 137에 여기 그 3교시 문제 전용회선 MPLS VPN, IPsec, SDN 이거 현장에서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좋은 문제고 아마 기본적으로 SDN도 옛날부터 많이 취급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시험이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시험은 그렇다고 너무 쉽다고 볼 수도 없고 세부적으로 묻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시험 난이도는 중이었다. 그래서 끝까지 시험 본 분들한테는 항상 기회가 있으니까 합격자 발표까지 좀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험 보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